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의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애플 높아진 삼성 의존도, 삼성의 OLED 패널 추가 주문, BOE 공급망에서 탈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애플이 OLED 수급에 문제가 발생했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결국 애플은 삼성 디스플레이에 SOS를 쳤고 OLED 패널을 추가로 주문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 이번 추가 물량은 작년에 출시된 아이폰 14용 OLED라는 사실입니다. 아이폰 14 시리즈와 같은 경우는 지난해 10월에 출시됐는데 제품 출시가 상당 기간 지난 시점에서 추가 주문이라는 점에서 그 배경에 대해서 궁금해지고 있는 상황이죠. 이 때문에 애플의 삼성 의존도가 더욱더 심해지는 것이 아니냐라는 추측이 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알아볼 내용은 애플 높아진 삼성 의존도, 삼성의 OLED 패널 추가 주문, BOE 공급망에서 탈락입니다. 지금 나오는 소식을 보면 이게 BOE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고, 그래서 이게 BOE의 그 공급망 탈락인가에 대해서 조금 더 분석을 해볼 내용이지만 결론을 제가 마지막에 내드릴게요. 업계에 따르면 애플이 삼성 디스플레이에 아이폰 14 OLED 패널을 추가로 주문했다고 전해왔습니다. 규모는 1000만에서 1500만 대로 조만간 양산에 착수한다는 소식이죠. 삼성 디스플레이는 생산에 필요한 원부자재를 준비하고 있는 중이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애플이 추가 주문한 모델은 작년에 출시된 아이폰 14 일반 모델에 들어가고 있는 6.1인치 OLED. 아이폰 14 시리즈와 같은 경우는 일반 모델인 6.1인치 모델, 플러스 모델인 6.7인치 모델, 프로 모델인 6.1인치 모델, 프로맥스 모델인 6.7인치 모델로 나뉘어지고 있죠. 자, 전체적인 그림을 한번 보면 지금 아이폰 14, 그래서 2022년 모델 종류를 한번 보면 일반, 플러스, 프로, 프로맥스 지금 나와 있고, OLED 방식으로 보면 일반과 플러스 모델은 LTPS TFT, 그리고 프로와 프로맥스와 같은 경우는 LTPO TFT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그리고 일반에 들어가는 것, 이번에 이야기가 되고 있는 일반에 들어가고 있는 디스플레이 공급업체는 삼성, LG, BOE, 그리고 플러스는 삼성, 그리고 프로, 프로맥스가 지금 삼성, 그리고 프로맥스와 같은 경우는 삼성, LG 이렇게 나누어지고 있죠. 그래서 삼성과 같은 경우는 이 네 모델 전부에게 모델이 들어갔다. 그러면 일반 모델이 문제가 돼 있기 때문에 LG와 BOE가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제 예상으로는 지금 BOE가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15 모델, 이번 올해 말에 출시가 될 15 모델의 종류를 보면 일반 플러스, 플러스, 프로, 프로맥스 이 네 가지 종류는 똑같고 OLED 방식도 TFT, LTPS TFT, LTPO TFT와 지금 동일합니다. 그리고 예상 디스플레이 공급 업체를 보면 이전에 LG와 같은 경우는 일반 모델에 공급을 했었던 LG가 이제 일반 모델에 공급하지 않고 프로와 프로맥스 더 이득이 나는 부분으로 지금 이동해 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BOE가 탈락했다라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이번에도 문제가 됐던 것이 BOE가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이 가장 큰 이유는 LG 디스플레이와 같은 경우는 지금 가장 잘 팔리고 있는 프로맥스의 공급이 더욱더 신경을 쓰고 있는 이러한 상황에서 여유가 없을 것 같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자, 특이사항은 이 15 모델과 같은 경우는 홀 디스플레이를 적용하기 때문에 BOE가 여기에 기술력이 부족으로 결국 지금 일반 모델에 들어가지 못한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야기는 계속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업계에서 가장 놀라고 있는 점은 이 점입니다. 애플이 이번 제품 출시 6개월이 지난 현재 제품의 공급처를 바꾸면서 물량을 이전하는 것, 이것 자체가 매우 이례적이다라는 분석이죠. 일반적으로 양산 초기에는 양산화 지금 안정화가 덜 되었기 때문에 일부 조정이 있을 수는 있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올 수는 있지만, 아이폰 14과 같은 경우에는 이미 출시가 6개월이 지난 상황이기 때문에 제품의 안정화가 어느 정도 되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6개월이 지난 현 시점에 이 물량 자체를 삼성의 통으로 넘겨주는 것, 이것 자체가 지금 특이한 일이라고, 이례적인 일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는 상황이죠. 애플이 생산을 재배치한 이유는 아직까지 구체적으로 알려지고 있지 않습니다. 특히 BOE에 대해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데 BOE에 무슨 문제가 생겼는지에 대해서는 아직 알려진 바가 없는 상황이죠. 다만 해외 디스플레이 업체의 제조 문제로 현재 전해지고 있으며 우리는 그 회사의 이름을 어느 정도 인지할 수 있다라는 거죠. LG 디스플레이와 같은 경우는 이미 공급망에서 오랫동안 지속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큰 문제가 되는 회사는 BOE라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인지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애플과 같은 경우는 공급망을 철저히 관리하는 기업으로 유명하죠. 디스플레이, 카메라처럼 겉으로 드러난 부품은 물론 배터리나 디스플레이 속에 적용되는 소재까지 깐깐하게 성능을 평가하는 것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특히 창업자인 스티브 잡스에 이어서 애플의 수장이 된 팀 쿡 CEO는 공급망 관리의 달인으로 불릴 정도이죠. 실제로 쿡 시대에 애플은 인텔과 퀄컴에서 각각 공급되었던 CPU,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를 자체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제품의 경쟁력을 좌우하는 핵심 기술을 외부에 의존하지 않고 내재화하면서 성과를 올린 것이죠. 그러나 지금 디스플레이와 같은 경우는 다릅니다. 이것을 만들기 위해서는 공급을 직접 받아야 되기 때문이죠. 디스플레이 이 분야에서도 애플은 그동안 삼성의 의존도를 낮추기 위해 꾸준히 노력해오고 있었습니다. OLED 공급처를 삼성 이외로 다변화시키는 시도가 있었던 것이죠. 이로 인해 L디스플레이에 이어서 BOE까지 애플의 공급망에 진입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태를 통해서 삼성 디스플레이의 독주가 이어질 것으로 더욱더 보고 있죠. 시장 조사 기관인 스톤 파트너스에 따르면 지난해 전세계에 판매된 아이폰 10대 가운데 7대가 삼성 디스플레이 패널을 탑재했다라는 소식이 나올 정도이죠. 삼성과 같은 경우는 지금 아이폰 14과 같은 경우는 전 모델, 그래서 일반 모델과 플러스, 프로, 프로맥스까지 전 모델을 지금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프로맥스가 가장 잘 팔리고 있기도 하고요. 프로와 프로맥스가 가장 잘 팔리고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말은 아이폰 내 점유율이 무려 70%에 이른다라는 얘기와 같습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는 올가을 출시 예정인 아이폰 14 시리즈에서도 비중이 상당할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만약 이번에 BOE가 정말 이렇게 되었다면 BOE의 디스플레이는 지금 한동안 사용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 아이폰에서는. 그러나 아이폰 SE와 같은 경우는 좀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단계도 낮고 지금 좀 더 저렴하게 만들고 이렇기 때문에 여기에 BOE가 단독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높죠. 아이폰 15 시리즈도 전작인 아이폰 14과 마찬가지로 총 4종으로 출시가 됩니다. 이번에 달라진 점은 전작 프로 모델 2종에만 적용했던 홀 디스플레이가 전체 기종으로 확대된다라는 점이죠.
홀 디스플레이는 디스플레이 상단 일부에 구멍을 뚫은 것 같은 디자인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멍을 뚫은 것처럼 보이고 있다는 것은 여기에 패널 자체에 그 간섭 현상이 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기술적인 난이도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만큼 생산 난이도가 전작에 비해서 높아졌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는 전체 4개 모델의 홀 디자인에 OLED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LG의 경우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이지만 다른 공급사인 BOE는 일반형 모델에 공급하려 했다가 기술력 부족으로 탈락이 예상되고 있죠. 만약 이번에 14과 같은 것도 문제가 생겼다면 15는 더욱더 들어오기 힘들 것으로 보이고 있죠. 이렇듯 BOE의 탈락이 확정이 되면 이는 삼성 디스플레이로 더 주문이 몰릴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삼성 디스플레이는 애플의 효과로 지난해 매출 34조 3,800억 원, 영업이익은 5조 9,500억 원이라는 역대 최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이번 애플과 삼성 디스플레이의 사례는 기술의 중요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대가 감히 넘볼 수 없는 차이, 즉 초격차를 이루어 수많은 경쟁과 견제 속에서도 성장할 수 있는 것을 보여준 사례라고 말할 수 있죠. 이는 LG에게도 동일하게 적용이 되고 LG도 마찬가지로 이번에 프로와 프로맥스 이게 공급이 되기 때문에 현재 한국의 디스플레이 기술, 특히 OLED 디스플레이 기술은 세계 최고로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죠. 이는 다른 업계에서도 마찬가지고 이러한 상황인데 이번에 지금 결국 BOE는 이류 기업으로 OLED 부분에서 이류 기업으로밖에 구분되지 못하는 상황. 지금 이전에 계속 BOE의 이 이야기가 올려왔었는데 지금 BOE 같은 경우는 애플의 아이폰 16, 그래서 지금 올해 15 나오고 이 다음 버전인 16에서도 지금 전 세계 아이폰 판매량의 70%의 OLED를 자기가 수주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었던 상황이에요. 그러나 그게 실질적으로 어려울 것처럼 보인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결국 아이폰에 진입도 못하고 결국 아이폰 세컨 에디션으로밖에 진입하지 못하게 되는 지금 BOE를 우리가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자, 이번 내용은 여러분들에게 어떠셨습니까? 여러분들에게 많이 도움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필요하시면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